BTN 불교TV가 임인년 새해를 맞아 프로그램 개편을 단행합니다. 알차고 새로운 프로그램 런칭과 함께 대대적인 시간 변경으로 규칙적인 신행생활을 이끌어갈 예정인데요. 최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임인년 BTN 불교TV의 새해 슬로건은 한국 불교의 자부심. 오는 7일부터 BTN은 포교, 교양, 문화 분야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신설해 불자들을 찾아갑니다.
세계가 극락세계다.
특히 주요 법문 프로그램들은 연속 3일 같은 시간대에 편성해 규칙적인 신행생활에 도움을 주는 등 대대적 변화를 꾀했습니다.
극락세계가 천국은 모두에게 완전 평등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그래서 어떤 불교 TV BTN에서 염불 강의를 지속합니다.
개편 첫날인 7일부터 매주 월, 화, 수 오전 7시 30분에는 광우스님의 극락왕생 정토 삼부경이 방송됩니다. 극락의 가르침을 설하는 세 권의 근본 경전을 중심으로 한 정토 삼부경을 통해 무한한 행복과 성불의 지혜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천상세계 중에서 제일 좋은 세계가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스님의 염불 강의, 스님의 염불 정토 강의.
7일 오전 9시 30분부터 매주 월 화요일에 방영되는 몽이와 동이의 절따라 전설따라는 마을마다 전설로 내려오는 사람들의 깊은 불심을 소개합니다. 똑똑한 원숭이 몽이와 신심 깊은 동자승 동이가 우리나라 각지 사찰에 얽힌 설화와 전설을 찾아 탐구하는 여정을 만화로 재구성했습니다. 8일부터 매주 월, 화, 수 저녁 7시 30분에는 문광 스님의 화두의 바다 선문 염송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려 고승 진각국사가 집필한 선문 염송 속 선수행의 요체인 화두를 사부대중이 이해하기 쉽게 해설하는 문광 스님의 강의가 펼쳐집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10일부터 매주 목금토 오전 8시 30분에는 법상 스님의 반야심경과 마음공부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BTN에서 또 새롭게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한국 불자들이 가장 많이 수지 독송하는 반야심경의 핵심 내용과 마음공부에 대한 법상 스님만의 논리적이고 편안한 생활 법문을 들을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과 마음공부라는 이름이고 심을 선택하고 온전히 이거 가면 그때 가서 포교해라. 이렇게
10일 오후 4시에는 정광 고려대 명예교수가 강의하는 우리가 몰랐던 한글 이야기가 방송됩니다.
이야기들을 발표해 오신 정광 스님을 모시고
훈민정음 창제와 관련된 주요 인물과 창제 과정에서의 주요 역사적 사건들을 통해 지금까지 잘못 알려져 있는 훈민정음 창제 원리와 가치를 알 수 있으며 매주 목금토에 방송됩니다. 10일부터 매주 목금토 저녁 7시 30분에는 강신주 철학자가 주인공으로 살아가기 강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중국 선종 무문관의 화두와 관련된 총 48개의 에피소드에 담긴 옛 고승들의 선수행 이야기를 통해 나 그리고 본질이 무엇인지 한 걸음 다가가 볼 수 있습니다.
근기
신규 프로그램과 함께 이번 개편에서는 기존 프로그램들의 방송 편성 시간도 대폭 변화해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갑니다.
한국인들이 쓰고 있는 구어체가 아니잖아요.
바뀐 프로그램 편성 시간은 BTN 불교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